네, 지금 이제부터 2024학년도 수능 9월 모의평가의 수학 영역 분석 결과를 발표하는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순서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두 발언에 강민정 국회의원께서 말씀을 해주실 예정이고요. 기자회견문 낭독은 정지현 사교육걱정없는세상 공동대표, 최수일 사교육걱정없는세상 수학교육혁신센터장, 강득구 국회의원, 홍민정 사교육걱정없는세상 공동대표께서 낭독을 해주시겠습니다. 그리고 기자회견문 낭독에 이어서 오늘 두 분의 또 발언이 있습니다. 네, 첫 번째 발언은 수학 킬러 문제집 저자이신 문호진 선생님, 그리고 이번에 수학 문제를 분석하셨던 분석단에 소속되어 있는 고등학교 교사의 발언을 대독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발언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교육위원회에서 활동하고 있는 강민정입니다. 다 아시다시피 올해 교육부가 상반기 킬러 문항이라고 하는 핵폭탄을 사실 교육계에 투척을 했습니다. 그 시발점은 대통령의 발언에서 시작해서 교육계 안팎에 전혀 이 문제에 대한 준비나 논의도 없이 폭탄을 투척했고, 그것으로 인한 학생과 특히 수험생과 학부모의 걱정과 우려, 불안 이런 것들은 정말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증폭됐다는 사실이 아직도 기억에 생생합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교육부에서는 이 킬러 문항이 없는 공정수능이라고 하는 개념을 도입을 하면서 공정수능을 위한 수능 체제를 만들겠다 이렇게 공언을 했고, 그것을 위해서 자기네들이 이제 체제를 만들다. 예를 들면 공정수능 자문위원회나 공정수능 점검위원회 이런 기구들을 통해서 앞으로 수능에서 킬러 문항이 나오지 않는 수능의 정착화를 위해서 노력하겠다는 공식적인 발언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번에 9월 6일 날 실시된 9월 모평을 분석한 결과 사실상 도대체 그 교육부가 생각하고 있는 킬러 문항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근본적인 회의를 갖게 만들고 또다시 수험생들이 학부모와 수험생들이 이 수능을 목전에 두고 굉장히 커다란 불안감과 걱정을 혼란을 야기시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또 한 번 만들어냈습니다. 이번에 수능 그 응시자 수가 예년에 비해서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많이 증가됐다는 사실을 아마 기사를 통해서나 접하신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거겠습니까? 학생 수의 거의 25%, 30% 육박하는 추가적인 수능 응시자들이 등장을 한 거죠. 이제 2024년 수능을 앞두고. 그러니까 교육부가 이렇게 킬러 문항이 없는 수능이라고 하는 이런 방향을 제시함으로 인해서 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학생들 중에서도 이것이 뭔가 입시의 새로운 기회가 될 거라는 그런 잘못된 시그널을 주고, 이게 이제 수능 응시자의 수를 대폭적으로 증가시키는 예전에 없던 이상한 부작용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면 올해 고3의 입장에서 수능을 치러야 될 학생들이 져야 될 부담, 이런 것들은 누가 도대체 해결하고 감당할 것인지 교육부와 윤석열 정부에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 이제 수능이 한 달 조금 더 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직도 교육부는 공정수능 자문위원회 겨우 하나 9월 모평이 치러지는 그날 만들었고, 공정수능 점검위원회라고 하는 거 실질적으로 문항을 분석해서 자기네들이 약속한 대로 수능을 출제하기 위한 실질적인 기구인 공정수능 점검위원회는 현재 만들어지지도 않은 상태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올해 수능을 앞두고 있는 수험생과 학부모들이 느낄 불안은 제가 생각할 때 공포 수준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 대해서 윤석열 정부는 명확하게 책임 있는 태도와 그다음 방침과 이런 것들 보여줘야 됩니다. 9월 모평을 통해서도 자기네들이 공언했던 것이 허언이 되고 현장의 혼란을 야기하는 또 다른 원인을 제공하고, 이런 교육부를 보고 수험생들과 학부모들이 도대체 어떻게 올 수능을 준비해야 될지 지금 갈피를 못 잡고 있는 이런 상태를 더 이상 방치할 수 없습니다. 교육부는 자신들이 이야기한 킬러 문항 없는 공정수능 명확하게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수능이 지금 이제 조만간 출제가 진행이 될 텐데 수능이 치러지는 그날까지 이 문제에 대해서 윤석열 정부와 교육부의 책임 있는 태도를 요청할 생각입니다. 계속 그 언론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이것이 단지 지금 어떤 교육계의 한 작은 문제가 아니라는 걸 너무 잘 아실 테니까 같이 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강민정 국회의원과 강득구 국회의원, 사교육걱정없는세상은 9월 25일 오전 10시에 2024학년도 수능 9월 모의평가의 수학영역 문항의 고교 교육과정 준수 여부 분석 결과를 발표하는 기자회견을 개최합니다. 교육부는 지난 6월 이후 사교육 경감 대책의 일환으로 공정한 수능을 위해 다음과 같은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공교육 과정에서 다루지 않는 내용으로 사교육에서 문제풀이 기술을 익히고 반복적으로 훈련한 학생들에게 유리한 소위 킬러 문항을 핀셋으로 제거하겠다. 향후 수능에서 공교육 과정을 벗어난 문항을 확실히 배제하겠다. 현장 교사들을 중심으로 공정수능평가 자문위원회를 운영하겠다. 독립성이 보장되는 공정수능 출제 점검위원회를 신설하고 출제 단계에서 문항을 집중 점검하겠다. 영역별 소위 킬러 문항 사례를 함께 공개하겠다. 그리고 수능 9월 모의평가와 수능 시험에서 EBS 연계율 50%와 간접 연계 방식을 유지하고 또 EBS 연계 문항의 경우에도 킬러 문항 요소가 있다면 출제에서 배제할 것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번 수능 9월 모의평가는 이례적으로 시험 직후에 각 영역별의 출제 경향을 발표하는 EBS 언론 브리핑이 진행된 바 있습니다. 이 브리핑을 통해서 각 영역별 변별도 높은 문항, 특히 수학 영역에서는 공통 14번, 공통 22번, 확률과 통계 30번, 미적분 30번, 기하 30번 5개 문항의 출제 경향이 공개되었습니다. 더불어 EBS에서는 지나친 계산을 요구하는 문항, 불필요한 개념으로 실수를 유발하는 문항, 사교육에서 배우는 문제풀이 기술을 익히고 반복적으로 훈련한 학생들에게 유리한 문항, 공교육 과정에서 다루지 않는 내용의 문항, 풀이 시간이 과도하게 오래 걸리는 문항은 모두 배제가 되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은 이번 수능 9월 모의평가에서 공교육 과정에서 다루지 않는 내용을 포함하는 킬러 문항이 단 한 문제도 출제되지 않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2024학년도 수능 9월 모의평가 수학 영역 문항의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분석에는 15명의 현직 교사와 2명의 교육과정 전문가, 대치동 수능 모의평가 문제집 저자 1명, 서울 입시학원 수학 강사 1명, 그리고 수학 전공자 1명이 참여하였으며 9월 8일부터 14일까지 7일에 걸쳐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분석 기간 종료 후에는 분석 의견을 종합하여 3차례 이상의 내부 검토 회의를 거쳐 과반의 의견을 기준으로 해당 문항의 고교 교육과정 준수 여부를 판정하였습니다. 문항 분석 판정 기준은 교육과정 성취 기준과 평가 기준을 중심으로 하였으며 추가적으로 교육부에서 발행한 이전 교육과정 문서, 교육과정 교수학습 자료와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발행한 선행교육 예방을 위한 각 교과별 안내자료 문서를 참고하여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문항 분석 결과 수능 9월 모의평가 수학 영역에서 출제된 46개의 문항 중에서 7개의 문항이 고교 교육과정의 수준과 범위를 벗어나 출제된 것으로 판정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수학영역 공통과 과목 출제 문항 중 5개, 선택 과목 출제 문항 중 2개, 총 7개 문항이 고교 교육과정의 범위와 수준을 벗어나 출제된 것으로 판명되었습니다. 각 문항별 구체적인 사항은 교육과정에서 다루지 않는 수학 기호를 사용한 문항, 교육과정 성취 기준의 범위와 수준을 벗어난 문항, 특정 선택 과목 선택자에게 유리한 문항, 대학과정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문항, 교육과정에 제시된 평가 방법 및 유의사항을 미준수하고 지나치게 복잡한 계산을 포함하는 문항이 출제되었습니다. 각 문항에 대한 교육과정 미준수 판정 근거는 붙임 파일을 참고하기 바랍니다. 소위 킬러 문항은 없지만 준킬러 문항들이 출제되었다고 합니다. 실제 지난 관행과 같이 정답률이 3% 미만인 문제가 출제되지는 않았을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고무적인 일이죠. 그러나 사교육을 경감시키고 개념 중심의 공교육이 힘을 얻으려면 철저히 교육과정의 수준과 범위 그리고 원리에 입각한 문항 출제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럼에도 이번 9월 모평은 교육과정을 유의무의한 출제 기준으로 삼았다기보다는 함정에 빠지기 쉬운 문항, 과도한 계산을 요구하는 문항 등 현상적인 문제에 천착하여 특정 유형을 배제한 것으로 보입니다. 사교육을 경감하고 학생들이 해당 학년에 배우는 개념을 원리 중심으로 풀어낼 수 있도록 학습하려면 문항 출제의 기초 단계에서부터 철저하게 교육과정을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특정 유형을 배제하는 것만으로는 사교육의 문제 해킹과 숙련된 문제 풀이 훈련이 수능 성적을 좌우하는 작금의 문제를 해결하기 어렵습니다.
교육과정을 미준수하였는지 판단하려면 수학 문항의 이면, 풀이 과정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번 9월 모평 출제를 검토해보면 문항의 형식은 교육과정의 범위를 벗어나지 않으려는 노력을 했지만 실제 그 문항을 풀어내는 기술은 교육과정의 성취 기준과 공교육의 교과서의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문제들이 출제되었기 때문에 교육과정의 범위와 수준을 벗어난 것이라고 분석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보인 공통문항 10번 문항은 3차 함수식을 찾아 주어진 함수의 값을 구하는 문제로, 본 문제는 3차 함수에 대한 접선의 공식을 이용하던가 미지수가 3개인 연립 1차 방정식을 이용하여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3차 함수에 대한 접선 공식은 공교육 과정에서 다루는 내용이 아니며 사교육에서만 배울 수 있는 공식에 해당합니다. 이런 공식을 알면 문제를 보다 더 쉽고 빠르게 풀 수 있어서 공식을 아는 학생에게 유리한 문항입니다. 또한 본 문제를 미지수가 3개인 연립 1차 방정식을 이용하여 해결할 수도 있지만 미지수가 3개인 연립 1차 방정식은 현 교육과정에서 삭제된 내용입니다.
교육부가 지난 6월 수능에서 고교 교육과정을 벗어난 킬러 문항 출제를 배제하겠다라는 원칙을 내세웠으나 이 원칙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지난 6월 모의평가와 같이 이번 9월 모의평가에서도 공교육만으로 대비할 수 없는 고교 교육과정의 범위와 수준을 벗어난 문항이 다수 출제되었습니다. 이 문제의 가장 큰 피해자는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수험생과 그리고 학부모입니다. 여전히 공교육만으로는 대비할 수 없는 문제 출제로 인해서 학생들은 더욱더 사교육에 의존하게 될 수밖에 없으며, 이러한 문제는 고스란히 수험생과 학부모의 입시 고통으로 이어지고 그리고 연결됩니다. 교육부는 앞서 발표한 수능에서 공교육으로 대비할 수 없는 문항인 킬러 문항 배제 원칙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교육부는 9월 모의평가에서 고교 교육과정을 벗어난 문항이 출제된 사실을 인정하고, 그리고 지난 6월 모의평가에서와 같이 동일하게 수능 9월 모의평가에서 출제된 교육과정 미준수 문항과 그 출제 근거를 명확하게 공개해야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11월에 시행될 수능 시험에서는 킬러 문항이 단 한 문제도 출제되지 않도록 개선 방안 및 대안을 즉시 마련해서 시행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수능 정상화를 위해서 교육부에서 내세웠던 공정수능평가 자문위원회 그리고 공정수능 출제점검위원회의 기능을 재확인하고 킬러 문항 검토 과정을 점검해서 수능 정상화를 위해서 신설된 두 위원회가 유명무실해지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평가원 또한 사교육을 받지 않거나 수능 기출 문제를 반복, 숙달하지 않아도 수험생이 수능 시험 문제를 푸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도록 수능 시험 출제 과정을 전면 재검토해야 합니다. 수험생이 수능 시험을 대비하는 데 있어서 더 이상 사교육에 의존하지 않고 공교육만으로 충분히 대비하는 데 어려움이 없도록 특정 과목의 선택자가 유리한 문항, 기출문제의 반복 숙달, 공식만 알아도 해결 가능한 문제 등의 출제 폐습을 과감히 버려야 합니다. 사교육에 의존하지 않고도 공교육만으로 충분히 대비 가능한 수능시험이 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수능시험에 출제되는 모든 문제가 고교 교육과정에 포함된 내용을 구성되며 수능 출제 유형 구성과 출제 방식을 재검토하여 출제의 방향성을 전면 개혁해야 합니다. 현재 수능은 선행교육규제법 적용 대상이 아닙니다. 수능시험에서 계속적으로 고교 교육과정의 수준과 범위를 벗어난 킬러 문항이 출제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수능시험을 선행교육규제법의 적용 대상에 포함시키는 선행교육규제법 개정안이 조속히 통과되어야 합니다. 국회는 수능 킬러 문항으로 인해 생기는 수험생과 학부모의 피해를 막을 수 있는 법적, 제도적 안전장치를 마련하는 데 초당적인 협력을 해줄 것을 촉구합니다. 이를 위해서라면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도 지원과 협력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2023년 9월 25일 강민정 국회의원, 강득구 국회의원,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 네, 다음으로는 저희 수능 모의고사 문제지 저자이신 문호진 선생님을 모시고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수능 킬러 문제 모의고사의 좀 시초라고 할 수 있는 책을 좀 썼었던 입장이었었고요. 좀 그러다 보니까 좀 이제 작년에 어떤 좀 학생들이 좀 얘기하는 거 아니면 저하고 이제 좀 친하게 지내는 선생님들이 말씀하시는 강사 선생님들이 말씀하시는 얘기를 좀 들어봤을 때, 아, 사교육 모의고사에서 나오는 문항이 지금 수능에 나오는 30개 문항 전체하고 좀 이제 비슷하다. 사교육 모의고사에서 거의 비슷한 문항들을 풀어보고 좀 수능에 들어갈 수 있다. 좀 그런 말씀들을 들었었고, 저 역시 좀 이제 그런 지적에 좀 동감하고 문제의식을 좀 크게 느껴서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에서 활동하게 된 문호진이라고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좀 수학 모의고사를 썼던 입장에서 이번에 센터 논평에 들어가서 어떤 15명의 교사 선생님들 그리고 이제 최수일 박사님과 김상호 선생님과 함께 일단 논평 과정에 좀 참여를 해서 좀 현장에서 좀 바라보는 시각이 좀 어떠한지, 학생들이 좀 이제 이런 문제풀이를 좀 어떻게 느끼는지를 논평에 담아내려고 노력을 좀 했습니다. 물론 아무래도 이제 입시 어떤 전문가 입장에서 바라보는 시각하고 어떤 교사나 교육과정 입장, 전문가 입장에서 바라보는 시각 자체가 완전히 동일할 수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어쨌든 같이 일하는 좀 틀을 마련을 하고 어떤 논평에서 그래도 이제 좀 저희가 봤을 때 좀 이제 어떤 학생들이 좀 어떻게 느끼는지 어떤 시각을 좀 담아내려고 노력을 한 편이었었습니다. 네, 일단 그런 관점에서 좀 바라봤을 때 이번 9월 모의평가 문항은 사실 작년 수능에 비해서 사실 관성적인 어떤 사교육 문제풀이가 통한다는 점에서 확실히 개선된 측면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어떤 그 대응책이라는 것은 사실 좀 미봉책에 좀 불과했다는 생각을 많이 갖게 됩니다. 나오는 문항들이 학원이나 인강에서 좀 다루는 어떤 문제집에서 나오는 문항들과 예전에는 많이 유사했다고 한다면, 이번 9월 모의평가에 나온 문항들은 사실 좀 내신 대비 사교육 문제집에 나온 문항들하고 상당히 많이 유사한 측면이 있었고, 유형 역시 좀 최근 19년도부터 한 2년도까지 유행했던 문항들이 2, 3년도 수능까지 나왔다고 한다면, 이번 9월 모의평가에는 한 2010년대, 2000년대 이런 식으로 좀 과거 수능에 나왔던, 그리고 이제 그 당시 사교육이 많이 이제 공략에 성공했던 유형들이 많이 출제가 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 입장에서 사실 어떻게 보면 좀 사교육의 유리함이 많이 줄었다는 생각을 좀 갖기는 어려운 시험지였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또 좀 제가 어떤 간접적으로 전해들은 바들을 종합을 해봤을 때 어떤 재수학원 내에서의 어떤 학생들이 유리함이 줄지 않았다는 생각도 마찬가지로 좀 갖게 되는 측면이 좀 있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제가 어떤 센터에 바라보는 시각하고 어떤 개별 문항을 어떤 접근하는 어떤 논리나 관점 자체가 완전히 동일할 수는 없다고 하더라도 좀 지금의 어떤 수능에 대해서 큰 틀에서의 문제의식에는 완전히 좀 동의를 하는 바고, 또 어떤 이런 문제가 단순히 킬러 문항을 핀셋 제거하는 식의 지금의 어떤 대응에서 머무르지 않고 좀 예전 과거 수능부터 올해 이제 11월에 치러질 수능까지 해서 그 수능에서 어떤, 네, 알겠습니다. 어떤 문제들이 좀 출제가 됐고, 그래서 좀 어떻게 좀 이제 그러니까 출제가 좀 총체적으로 좀 바꿔나가야 될지에 대해서 좀 수능이 끝나고 나서 좀 논의가 새롭게 이루어지기를 좀 희망하면서 좀 이제 이런 논평에 좀 참여를 하게 됐고, 저 역시 이제 어쨌든 거들게 됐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발언을 마치려고 합니다.
네, 다음 순서의 기자회견이 있어서요. 저희 그 다음 교사 발언과 마무리 발언과 또 질의응답은 여기 앞에 나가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